네.
반갑습니다.
어, 연말 저는 올해 마지막 그 여기 센터에서 설교네요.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내년엔 더 풍성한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 네. 아, 오늘 본문의 제목은 영생을 얻는 길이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아마 교회 다녀보신 분들 중에는 이 구절을 한번 본 적도 있을 거예요. 보통 부자, 한 부자 청년이 있었는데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와서 어떻게 선한 일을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묻는데 예수님이 십계명과 어, 다른 계명을 얘기하면서 어, 이것들을 지켜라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부자 청년이 나는 다 지켰습니다. 대단하죠. 이게 지키는 게 쉬운 게 아닌데 내가 이것을 다 지켰습니다. 그러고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아, 이 청년이 내가 이것들 말씀하신 거 다 지켰는데 뭐가 더 부족한 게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예수님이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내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저도요, 성경 통독 많이 해보고 말씀을 많이 접해보면서 이 구절을 내가 가진 재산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면 보화가, 하늘에 보화가 있겠다, 이렇게 이제 보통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 제가 오늘 이렇게 쓴 것은 성경을 좀 더 깊이 연구하다 보니까 성경 하나님 말씀이 영의 것을 어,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비유를 많이 하세요. 그래서 그 영의 것을 세상적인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고, 또 이 쓰여진 그 말씀이 구약의 히브리 어, 정서와 우리와 조금 다른 부분도 있어서 제가 이것을 조금 더 은혜가 되게, 단, 단순히 그냥 가난한 사람들에게 지하철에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돈 주면 네가 영생을 얻는다, 이 말이 아닙니다. 아, 이십일 절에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은 온전하다라는 뜻은 원어로 텔레이오, 완성하다라는 뜻입니다. 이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내가 다 이루었다라고 말했을 때 그 텔레오라 같은 뜻입니다. 그러니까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을 통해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구원이 완성된다. 그리고 구원을 받으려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완성되려면 가서 네 소유를 팔아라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소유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재물, 우리의 돈, 이런 뜻이라기보단 이 휘팔코타라는 원어로 내 존재를 의미합니다. 나라는 존재, 이 죄인됨을 팔아버려야지 너가 영생을 얻는다. 그리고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는 말은 예수가 없는 자들, 영이 가난한 자들. 사실은 이 가난한 자 속에 나도 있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도 우리가 나의 존재를 부정해서 이젠 내가 그리스도로 살아서 그런 복음이 없는 자들, 예수가 없는 자들에게 내가 다가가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다. 그러면 하늘에서 보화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또 이 하늘의 보화를 하나님께서 우리가 죽어서 가는 어떠한 보화로 생각할 수도 있는데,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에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라, 죄사함을 받으라, 그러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라. 내가 주인 되어 살아온 나의 존재를 부정하고 하나님께 방향을 돌리는 회개를 할 때에 그럴 때 성령을 받는다. 오늘 본문에서도요, 하늘의 보화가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으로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청년은요, 이 예수님의 이 복음의 이야기를 재물의 이야기로 받아들입니다. 이 청년이 말했던 재물은 크테마라는 단어로 흔히 말하는 부동산과 현금이에요. 예수님은 청년의 존재, 네 존재를 팔아라. 너의 죄인됨, 너의 생각, 너의 한계, 너의 기준들을 버리고 나의 뜻대로 사-, 살아라. 예수님이 왜, 어, 그렇게 얘기하셨을까요? 자신의 존재가 부인된 자는요, 당연히 자신의 소유도 팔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자신의 뜻, 자신의 고집, 뭔가가 내가 주인된 삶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내 소유조차 팔 수 없죠. 존재가 더 우선인 거죠. 그리고 이 본문에 나오지 않았지만, 여기 나오지 않았지만 이십구 절에 보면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영생을 상속한다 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부모랑 자식을 팔았다가 다시 여러 배로 받을 수 있는 개념이 아니잖아요. 이것은 어떠한 실질적인 형제 자매라기보다 내 안에, 내 안에 형제도 있고 자매도 있고 부모도 있고 자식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배라고 나온, 어, 성경은, 어, 원어로, 어, 이건 여럿이 아니라 백, 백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즉 완성된다는 뜻이에요. 예수님이 삼십 대, 육십 배, 백 배로 완성된다는 뜻인데, 너희가 내 이름을 인하여서 내 이름 때문에 너의 존재를 버린다면 영생을 얻으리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완성되리라 라는 뜻입니다. 청년하고 예수님의 근본적인 차이는 뭐예요? 재산의 문제가 아니라 존재의 문제예요. 물론 이 땅에 살아가면서 내 물질을 주를 위해 내어놓는다는 것은 대단한 믿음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이 하나님과 감히 겨루어 비길 수 있는 게 뭡니까? 돈입니다. 네가 하나님을 섬길 것이냐 돈을 섬길 것이냐, 이것이 대단한 믿음의 척도는 됩니다만 여기서 말하는 것은 네가 세상에 살면서 가지게 되는 지식과 기준들, 가치관들을 팔아버리고 이제는 주님의 마음과 생각으로 살아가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오늘 본문 삼십 절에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다라고 하십니다. 저도 이 말씀을 그냥 흔히들 저도 이렇게 모태신앙으로 교회 생활 많이 했죠. 이렇게 근데 어 그래, 먼저 믿은 사람이 나중될 수 있어. 뭐 이, 이 정도. 나중에 믿은 사람이 더, 더 뜨겁게 믿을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는데 성경에서 먼저는 하나님이란 뜻입니다. 먼저가 프로토스라는 단어를 쓰는데 나중이 에스카토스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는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알파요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라 할 때 시작이라는 단어가 오늘 본문의 먼저이고 끝이라는 단어가 오늘 본문의 나중입니다. 그러니까 먼저 된 자가 하나님, 나중된 자가 죄인으로서 간단히 얘기하면 먼저 되신 예수님이 육체를 입고 나중된 모습으로 죄인의 모습으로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이 될 자가 많다. 이것이 그냥 나중에 믿었으니 나중에 믿어도 더 잘 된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제가 하나님 은혜로 조금 더 말씀을 공부하다 보니 기도하다 보니 또 이러한 말씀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삼십 절에 나중된 자가 먼저 되려면 자신의 존재를 파는 일, 내 자아가 죽어야 되고 예수가 우리를 위해 죽어줘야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는 일이 가능해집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청년에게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줘라 했을 때 이 청년은 그것을 복음으로 듣지 못하고 그저 내가 갖고 있는 재산을 사회에 환원하라는 얘기로 들어서 아, 내 재물 아까워라, 그리고 진리를 깨닫지 못하고 떠나버립니다. 아, 제가 우리 어르신들에게 참 조심스럽지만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렇지만 저는 말씀을 전하는 자로서 명확한 뜻을 전하기, 전하기 위해서 조금 원어, 어, 성경에서 진, 번역되는 게 아니라 어, 실제로 조금 더 하나님 의도에 가까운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경은 구원에 대해 얘기합니다. 우리 시설장님도 우리 어르신들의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애쓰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가 어떻게 영생을 얻습니까? 이 부자 청년이 아무리 십계명을 다 지키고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해도 하나님이 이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내 소유를 가난한 자들에게 팔아라. 이것이 그저 그 말씀 속에 하나님이 비유를 통해 깨닫게 하는 것을 우리 알려드린 거예요. 내 속에 가지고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나의 뜻, 아, 내 생각, 여긴 내 소유도 당연히 포함되지요. 이런 것들을 팔아버리고 예수님 말씀하셨던 자기를 부인하고가 이런 말입니다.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에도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임이라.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세상적인 가치관, 세상적인 방법, 나만의 한계, 나만의 기준, 틀 이런 것도 예수님으로 인해서 내려놓을 수 있는 것. 그럴 때 하늘의 보화이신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온전히 이끌어 가십니다. 결국 성경 말씀을 잘 읽다 보면 다 같은 내용이에요. 어, 이것을 잘 깨달은 어, 사도 바울이라는 선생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이러한 고백을 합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자 함이라. 사도 바울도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그가 가진 지식, 기준, 가치관, 모든 학식들을 배설물처럼 여기고 가장 고상한 지식인 예수를 아는 지식, 그리스도를 얻습니다. 아, 여기 계신 어르신들과 모든 분들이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내 소유, 내 물질적인 소유뿐만 아니라 내 더 정확한 의미, 내 존재, 자신의 것을 내려놓고 자기가 온전히 부인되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완성되어지길 기도합니다. 그런데 이게 진짜 내 힘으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주에 하나님, 저는 주님 뜻대로 살고자 하는데 정말 안 돼요. 그래서, 어, 은혜가 풍성한 이 기도원에 가서 제가 하나님 제 뜻대로 안 되니까는, 어, 기도하고 왔어요. 삼 박 사 일 또, 어, 그렇게 금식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나는 안 되니까 하나님이 친히 나를 다스려 주세요. 근데 이게 정말 쉽지 않아요. 내 자아가 부인된 자는 자기 소유를 기꺼이 주를 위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야만이 영생을 얻을 수 있어요. 영생 얻는 게 그렇게 간단하고 쉬운 일이면은, 어, 우리 이 땅의 백 년의 삶이 아니라 앞으로의 영원한 삶을 얻느냐 마느냐인데 그만한 대가는 치러야 된다. 십 계명의 몇 계명 정도 지키는 차원이 아니라 너의 소유, 너의 존재를 이제는 하나님의 것으로 너의 것을 팔아버리고 하나님을 따라라, 이런 뜻입니다.
어, 우리 이렇게 이곳에서 생활하면서 말씀을 보고 기도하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온전하게 될진대. 여기 예수님 말씀하신 네가 온전하고자 하면 그러면은 내 뜻을 따라라. 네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세워지길 원하느냐? 영생을 얻고 싶으냐? 내 말을 기억하고 너의, 너의 것들이라고 생각한 모든 것들, 부동산 소유를 포함한 너의 뜻과 너의 계획, 네가 지-, 지었던 한계들, 그런 것들을 내려놓고 이젠 내 생각으로 살아라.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계신 분들뿐만 아니라 여기 있는 분들을 통하여서 이 말씀을 잘 묵상하고 말씀을 하나님 내 힘으로 안 되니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이 직접 저를 빚어가 주세요. 도와주세요. 기도할 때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세워지고 여기 있는 분들 또한 여기 있는 분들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영생을 얻는 그런 축복이 많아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예배의 자리에 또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을까라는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하나님, 부족한 종의 허물은 가리워 주시고 선포된 말씀 가운데 그 하나님께서 듣는 심령들의 마음을 주장하시고 꼭 들어야 될 것들 깨닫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지킬 수 있는 힘을 주세요. 그리하여 우리 모두 영생을 받아 누리고 하나님의 귀한 사랑으로 온전히 세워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나의 것을 내려놓고 주님의 것으로 채우며 영생을 얻기로 결단하는 우리 어르신들과 섬기는 가정과 직원과 어, 이 일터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